어, 보니까요, 이거 뭐 우리 박 과장님 주, 저 주특기 나와요. 주특기 이거 어떻게 보니까 교사가 어, 고등학교 화장실에서 백십육 명을 불법 촬영했어요.
예.
이 교사가.
참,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이 학생들을 갖다 대상으로 이렇게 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에요, 이것도.
나 이게 예.
어.
이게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요.
예.
어, 아마 이게 용산경찰서에서 그 사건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고등학교 기숙사, 그 다음에 그 기숙사하고 또 화장실, 여기다가 카메라를 몰래 설치해가지고, 어, 그 몰카, 이른바 몰카 설치한 삼십 대 교사예요.
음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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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사람을 좀 구속했단 말이죠.
예.
근데 이게 보니까 <laughs> 본인이 근무해 온 학교 두 곳, 거기에 여학생 기숙사가 있나 봐요.
예.
근데 요즘에 기숙사가 있는 학교도 있죠?
근데 이제 여학생들 그 기숙사가 있는 곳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 청소년부를 하면서 어, 남양주에 있을 것 같은 경우 남양주에서 여성 청소년 과정 할 때는 거기에 이제 그 대학교라든지 이제 고등학교 그런 쪽에 이제 직접 진출을 해가지고 그 몰카 설치 여부를 우리가 이제 탐지기로 이렇게 이제 예, 확인을 하고 있죠.
어. 음. 대학교. 어. 그 탐지기 경찰에서 보유하고 있죠?
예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, 경복대학교라고 포천도 있고 지금 사 년제가 지금 남양주에 있거든요.
음, 음.
진접 쪽에 있는데 거기는 이제 저희들이 엠오유를 체결을 했어요.
음. 음, 음.
체결을 해가지고 어, 거기에 직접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가서 기숙사 또 아니면 화장실 또 아니면 공연장, 뭐 식당 이런 쪽에 이제 저희들이 몰카 점검을 해주고 있고 그짝 학생들 중에도 조금은 이제 관심 있는 학생들 봉사활동을 인정해주고 같이 이제 이렇게 연합으로 이제 합동으로 해서 이제 활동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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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음. 근데 아니 뭐 이거 들어가기 전에 그 저 경찰에 지급돼 있는 그 저 몰카 탐지기 말이에요.
예.
그거 저 제가 그 현직에 있을 때 말해도 대수가 그 저 지급 대수가 엄청 부족해가지고 말이 많았었는데 여전히 그렇죠.
지금도 대수는 많지는 않습니다. 솔직히 여전히 부족하죠. 왜냐하면 그래서 이제 어, 저희들 경찰 예산으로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 지방자치단체 이제 시청 같은 데 있잖아요.
음, 음,
그쪽 이제 공동 구매를 해서 어, 지금 이제 동두천을 사례를 들면 아마 이제 그쪽은 어, 유원지들 있잖아요.
음,
그쪽, 예, 그러면은 예, 유원지 화장실 또 아니면 탈의실 이렇게 수영장 같은 데 있는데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어, 시청에서 일- 임시적으로 이렇게 채용한 분들을 고용해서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탐지기로 해가지고 점검을 하는 것도 이제 있습니다.
유원지, 유원지 화장실, 음, 탈의실, 어, 어. 음.
일부 지방자치단체. 음,
야, 이거 왜 경찰한테 이게 제대로 지급이 안 되는지 여전히 참 우리나라 선진국인데 말이야.
예, 그래서 이게 이게 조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구대 파출소 같은 데도 이제 지급이 되면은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<laughs> 예, 그렇죠.
지구대 파출소는 하, 적어도 하나씩은 있어야 돼요.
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.
여기도 보니까 이, 그러니까 이게 저 학교 교사라는 놈이 이게 정말 나쁜 놈이에요, 이거 정말.
어, 여학교 기숙사 그 두 군데, 그다음에 여직원 화장실, 그럼 자기 동료 교사들 그 화장실에도 카메라를 설치한 거예요.
네. 그렇죠.
그래가지고 영상물을 제작을 한 거예요. 그러면 뭐 이거 청소년 성보법상의 아청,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, 어, 그다음에 어, 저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구속이 된 것 같은데 집을 압수수색했네요.
예, 그렇죠. 예, 예. 음, 집에 이제 혹시 몰카 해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몰카는 또 이제 저장을 하고 또 이제 유포를 하고 함으로써 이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, 이게?
음, 맞아. 이 저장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선생님이 이제 이런 짓을 했다고 이제 저도 이제 이 기사를 보고, 야, 과연 이 믿을 게 뭐가 있는지.
음. <laughs> 맞아요. 나 참.
<laughs> 그렇잖아요. 학- 선생님이 보호해야 할 그런 어떤 불법 촬영을 본인이 또 이렇게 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.
자기가 난리쳐야지. 지금 보니까요, 집을 압수수색해가지고 휴대전화하고 피씨를 디포했어요. 디지털 포렌식 했는데 결과가 불법 촬영물이 육백육십구 건 나왔어요.
예, 아마 나올 거예요. 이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병이거든요.
아, 씨.
이, 이런 분들이 저희 센터 와가지고 저 상담을 받아야 됩니다. 어떻게 보면.
처벌도 받고.
예, 처벌도 받고, 당연히.
이게 지금 보니까 육백육십구 건 불법 촬영물이 나왔고 피해자 숫자가 백십육 명인 거예요.
예,
그러니까 백십육 명의 영상을 찍은 게 육백육십구 건인 거죠. 그러면 이 사람은 이거 단기간에 한 건 아니죠.
그렇죠.
장기간 동안 했다는 거 보니까 예전부터 근무했던 곳에서부터 이 년 넘게 했다는 건데, 야, 이게, 이게 지금 보니까 사월 달에 화장실에 카메라가 발견이 돼갖고 경찰에, 에, 학교에서 신고를 했고요. 경찰이 이 이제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을 네. 이제 그 특정하고, 근데 왜 이거 불구속 입건해 수사 진행해왔죠? 이거 구속해버리지, 이 새끼. 이런 나쁜 놈의 새끼 말이야, 바로.
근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디지털 성범죄가 이제 바로 현장에서 구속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사건 대부분이 이렇게 고소장이 접수되고 해가지고 그런 절차를 밟아서 또 진행을 하더라고요.
음, 맞아요. 그리고 증거물이 그때그때 나오는 것도 아니고.
증거물이 그때그때 나오고, 예. 왜냐하면 현장에서 바로 이제 뭐 이렇게 긴급 체포를 했다라든지 하면 몰라도 그렇지 않고는 좀 그렇게 구속하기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
예를 들어서 이제 뭐 호텔이라든지 또 어떤 이렇게 다중이 이용하는 어떤 탈의실이라든지 그런 쪽 같은 경우도 이제 점검을 해야 이제 맞는 건데, 이번 이 서울시 교육청 여기 학교의 문제는 어 제가 볼 때는 학생들도 아마 믿었을 거예요, 다.
음, 음, 음.
왜 학교 내에서 차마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근데 이제 일반 상가라든지 그런 데는 우리 이제 여학생들도 교육이 홍보가 되어가지고 딱 들어가면은 많이 조심하죠.
그리고 또 교사라. 음. 그렇죠. 많이 조심하더라고.
왜냐면 천장도 보고 좌우로 보고 이제 다 이제 그렇게 하고 있어요, 다.
좌우 뭐 쓰레기통 다 열어보더라고, 요즘에는. 저 같은 경우는 뭐, 저, 어, 특별한 것도 없는 사람이지만 일단은 뭐 내 거 보여주는 건 싫으니까 어, 뭐 모텔이고 어디 저 출장 같은데 지방 가서 가면은 일단 불 다 꺼요.
그 다음에 잘 아시지만 저는 손전등 들고 다니잖아요. 항상 차에 가지고 있잖아요.
그렇죠.
손전등.
예.
손전등으로 전부 방 좌에서 상단, 맨 위쪽 상단 좌에서 우로 쭉 한번 비추고 또 우에서 오른쪽 우에서 좌로 쭉 이렇게 이런 형태로 다 봅니다.
음, 아주, 아주 정밀하게 수색을 하는구만요.
방. 그 다음에 화장실 가서, 예, 화장실 가서도 불 꺼놓고 쫙 이렇게 비춰요.
<laughs>
왜? 후레쉬 불이 비치면 반짝하고 렌즈가 있으면 아무리 손톱만한 렌즈라도 반짝하고 비춥니다.
그렇죠. 예, 그렇죠. 맞습니다.
그러면 알 수 있거든요.
예, 그렇게 이제 간이 점검을 하시는구만요.
그게 뭐 완벽하진 않아도.
<laughs>
예, 저는 그게 그 어떻게 보면 참 이게 직업병이죠. 어, 그걸 꼭 하거든요. 예.
그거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특히 공인들 같은 경우는 그게 굉장히 필요하죠.
예.
어떻게 보면은.
음, 그래서 뭐 공인이 아니라도 마찬가지죠.
<laughs> 그렇죠.
어, 내 거 보여줄 일은 없으니까.
근데 이제 이게 제가 이제 디지털 성범죄라고 우리가 하잖아요. 이제 이 몰카를.
음,
어, 지금은 이제 불법 촬영이라고 용어가 이제 바뀌었지만은.
음, 음.
근데 이제 모 경찰서에서 그, 그 햄버거 가게 있잖아요. 거기, 예, 거기를 이제 그 초등학생이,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가 거기서 종업원이 화장실을 가는 걸 보고 우리 이제 그 고등, 저 초등학생이 뒤따라간 거예요.
햄버거. 예.
그, 예, 예.
초등학교 오 학년짜리가?
그 여자 이제 화장실에 뒤따라가 가지고 변기에 올라가서 한번 찍어보려고 했지만은, 예, 옆 칸으로 들어갔죠.
아, 옆 칸에 변기. 어.
근데 이제 올라가서 찍어보려고 하니까 이게 손도 안 대고 또 이게 잘못하면은 또 그 변기 뚜껑이 또 깨질까 봐서 <laughs> 걱정을 해가지고 내려와서 자기가 키를 이렇게 이제 높이 이렇게 발을 딛고 까치발로 해서 이렇게 이제 찍어서 이게, 이게 소리가 난 거예요.
음. 음. 까치발 해가지고, 어, 이렇게 들고 있었구나.
그래서 근데 보니까 안 찍혔으니까 다시 한번 찍고 이제 도망을 나갔어요. 이게 얼마나 이게 서투릅니까? 그래서 이제 종업원 그 여자분이 이제 고함을 지르면서 뛰쳐나갔죠. 그렇게 해가지고 아, 잡았어요.
잡았어요?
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경찰 신고해가지고, 근데 그 아이가 스스로 와가지고 이제 경찰관들이 출동해서 막 그 가게 앞에 있으니까 자기가 와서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.
음.
자, 자수를.
자수했구만.
아, 내 휴대폰 한번 보세요.
안 지켰어요.
휴대폰에 아무것도 안 찍었어요. 근데 화장실은 들어갔어요. 그런 거예요. 근데 나가서 이제 경찰서 이제 임의동행 해가지고 부모님들 오시라고 그래서 이제 확인해 보니까 거기에 클라우드 있잖아요.
예. 네.
그걸 지우질 않았더라고, 이 아이가. 그래서 거기서 이제, 근데 머리만 이제 찍힌 거예요.
그건, 그건 모르지.
머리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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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시도를 한 거니까.
그렇죠. 시도하니까. 그런데 이제 이게 음. 이런 식으로 한번 이제 몰카가 이제 호기심에 의해서 이제 한번 찍어가지고 자기가 성공하면은 또 이제 그게 이제 호기심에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이 되고 또 이제 보여주고 이제 그럴 수도 있는데, 이 아이는 어떤 호기심에 했지만은 그 가정이 너무나 또 이제 피폐해지고 해가지고 지금 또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
성공하면.
이런,
그 아이 그 저 피씨 더 다 조사해봤나요?
네, 거기는 다 확인을 해, 없습니다.
추가 없나요?
그건 없고, 호기심 때문에 그런 일이 또 이제 발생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가정이 뭐 이렇게 거의 풍지박산 나들 듯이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, 이게 범죄의 가해자도 마찬가지 그 가정도 힘들다는 걸 또 느꼈습니다.
그 초등학교 오 학년.
그래서 이제 오 학년이.
초등학교 오 학년이요?
그래서 디지,
그럼 만 십사 세 미만인가요? 십사 세 미만인 것 같은데?
그렇죠. 그래서 이제 그건 형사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은 처벌 못 하죠.
어, 처벌 못했.
이제 나중에 이제 저 소년 법원에서 이제 보호 처분하겠지만은 음. 그걸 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디지털 성범죄가 거의 대부분이 나이가 저연령이거든요. 나이들이 전부 다 이게 휴대폰을 만지고 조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중고등학생들이 이제 제일 많이 이제 능하잖아.
음. 제일 능, 능수능란하죠.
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학생들의 어떤 그런 교육, 예방 교육 같은 것도 굉장히 좀 필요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걱정돼요, 이거 정말.
예, 예.
아, 이,
여기는 또 선생님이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언론에 나왔지만은,
이거는 교사로서 내가 볼 때는 이거 자격이 없는 놈이고요, 이거. 보니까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학교 내 불법 촬, 저, 촬영 카메라 설치 여부를 전수점검을 했다고 그래요.
예, 예, 예.
서울교육청에서. 올해부터는 모든 학교와 기관에 연 두 번 정도 의무적으로 점검하도록 안내했다. 어, 뭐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다른 학교 두 곳에서 불법 촬영 그 설치할 때까지 알아채지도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?
또 이제 그런 또, 예,
그러면 이건 뭐 그냥 수박 겉핥기로 했다는 얘기예요. 어? 이, 이거는 제가 볼 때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 같고, 이거 보니까 지난해 경남 김해, 그 다음에 창녕, 여기서도 현직 교사가 교내 그 여자 화장실에다가 그 불법 촬영 카메라 설치해가지고 시, 저, 또 교육청이 그, 어, 전수조사하고 난리 났었거든요.
예, 예.
이게, 이, 뭐 이거 뭐 어제 오늘 얘기도 아닌데.
그러니까 이제 학교만의 문제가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런 일반 회사 같은 사무실에도 이런 것들이 많이 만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이게 이제 처벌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지난번에 그 엔번방 박사방 사건 때 이제 또 이제 좀 법이 좀 강화가 됐잖아요.
음, 음,
근데 앞으로도 좀 이쪽 부분은 어떤 지속적으로 이제 홍보라든지 교육 또 아니면은 어, 처벌법도 좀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.
네, 음. 여기 보니까요. 어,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그 얘기 했어요. 학교 내 불법 촬영 사건, 어, 요 교원 말이에요.
예, 예.
징계 절차를 신속히 진행해가지고 이 교육의 근간을 허무는, 어, 이 파렴치한 행위자에 대해서는 다시는 교단에 못 서도록 최고 수준 영구 퇴출, 어, 징계를 취하겠다 이제 이렇게 밝혔고요.
예, 예.
여기 나왔어요. 여기. 에, 학교에 탐지 장비 구매비를 지원을 한다는 거예요. 참 빨리도 하네요. 어?
예, 조금 이제 <laughs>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어?
참 빨리 빨리도 한다고. 이, 이제서 이제 그 하고,
이게 학교 뭐 회사 다 이렇게 해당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은.
예, 그리고 이제 우리 저 아까 그 박 과장님 이제 우리 박 교수님이라고 그랬네.
예, 예, 예.
우리 박 교수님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저 그 이거 촬영한 새끼 정신 상태가 이상하니까 처벌 받으면서 심리치료도 와서 받으라고 그랬는데 그거보다요 그 새끼는 나중에요.
진짜 중요한 거는 그걸로 충격받은 학생이나 교사들, 이 사람들을 치료, 심리치료부터 해줘야죠.
그러니까 이제 예, 피해자를 이제 보니까 피해자가 이제 그 한번 제가 이렇게 만나봤는데 어, 화장실 가는 게 이제 두려운 거예요.
그러니까 피해자부터 해줘야죠. 예. 화장실 가는 게 두려우면 어떡하냐고요.
그러니까 화장실 가는 걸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간단한 건 이제 이렇게 소변 정도는 이제 이렇게 뭐 용변을 보는데 큰 거 볼 때는 도저히 이제 그 어떤 상가 화장실을 이용하지 못하고 기다렸다가 집에 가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리적인 어떤 그런 욕구를 참고 또 집에까지 또 간다는 게 또 이제 엄청난 어떤 자기한테도 이게 건강도 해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잖아요.
응. 음. 압박감 때문에. 음. 음.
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떤 피해 의식에 또 이렇게 시달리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심리적 상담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이게 사람이 뭐 우리 다 느끼지만요.
네.
불안하면 똥 안 나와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예.
안 나온다니까요. 그거 이거 정말 그 문제예요. 이거 이거 어떤 이 이놈 저 이거 이거 내가 볼 때 이 사람은 교사가 돼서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.
네.
근본적으로 이 사람은 진짜 어, 두 번 다시 교단에 설 수 없도록 그 저 영구 퇴출하는 거 맞는 것 같고요.
예. 예.